Masuk ia umur delapan tahun, dua belas tahun, masa remaja, pencarian jati diri, ibörötaigö melawan. Hai anak, taatilah orang tuamu. Na umane khö Kesia andre, e Kesia. Si otarai Lowalangi. Ndrege da'e ba lö mufangandrö nono andre, dan puji Tuhan dia berdiri menyambut pendeta dengan senyuman. Di mata Tuhan. Jadi Nobel itu adalah gambar dan rupa Allah. Mary itu adalah gambar dan rupa Allah. Maka Mary adalah seperti abangmu dan Nobel seperti adikmu. Jadi lö hadöi beda dalam karakter ila.
이곳은 대구시 달서구에 위치한 상인제일교회. 새터민 칠십여 명이 함께 모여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설명절을 맞아 상인제일교회가 고향을 방문하지 못하는 새터민들을 위해 제십육 회 새터민과 함께하는 설초청 천국잔치를 열었습니다.
또 우리 이게 새터민들 예, 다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오늘 또 영접 이 기도 기도문도 너무 감사하고요. 예, 많은 은혜를 우리가.
상인제일교회는 탈북민을 위해 끊임없는 기도와 관심이 필요하다며 훗날 성숙한 기독교인으로 성장한 이들이 복음 통일의 마중물로 쓰임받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대구에는 팔백여 명의 새터민들이 있습니다. 지역교회가 이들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면 복음 통일이 될 때 정말 저 북한 땅에 가서 예수님을 가장 먼저 잘 전하는 그런 일꾼들이 세워지리라 생각합니다.
한편 상인제일교회는 성도의 약 구십오 퍼센트가 탈북민으로 구성된 신앙공동체로 이천사 년 개척 설립해 이십 년째 사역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민족 대명절 설날, 가족을 그리워하는 새터민들에게 교회가 전한 예수님의 사랑이 위로가 되고 이 땅에서 천국 소망을 가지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씨티에스 뉴스 홍정입니다.